오늘 플레이할 게임 크리피 비하인드. 치어리더 소녀들이 방 안에 갇혀있고 사이코패스 조커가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 소녀들을 모두 굴뚝 위로 탈출시켜야 될 것 같은데 로켓을 주면 <laughs> 하늘로 날아서 탈출합니다. 다음 소녀는 단백질 보충제를 주면 근육이 생겨서 기어 올라가고, 이거는 기름인 것 같은데 주면 아, 미끄러져 내려와가지고 조커에게 잡히고 맙니다. 끊어진 전선을 선풍기에 연결하는 건 아니고 소녀를 살짝 감전시켜야 되는데 완전 감전시켜가지고 또 잡히고. 사물함 안에 썩은 햄버거가 있네? 이거 먹고 빵구 파워로 탈출합니다. 다음 소녀 선풍기. 선풍기 부스터 달아가지고 하늘로 올라가고, 이거는 회오리? 회오리로 날려보내고. 좋아. 거미. 이 파이프는 뭐야? 파이프 잡고 올라가고, 거미 스파이더 우먼으로 변신해서 올라가고. 자, 이제 3명 남은 상황. 로켓 날려보내고, 너 일로와. 단백질 보충제 먹여가지고 기어 올라가고. 마지막 소녀 쓸 수 있는 아이템이 없는 것 같은데. 오! 썩은 양말. 아, 토하면서 그 반발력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탈출 성공합니다. 오토바이를 탄 중년 부부를 사신이 쫓아오고 있는 상황. 뒤에 있는 로켓을 달아주면 부스터로 가볍게 따돌리는데 성공함. 뭐야? 쫓아오네? 그럼 셔츠 던져. 이래도 쫓아올 거야? 와우, 사신이 할 일이 더럽게도 없는 것 같죠? 계속 쫓아옵니다. 그리고 물리 타격에 약한가 봐. 뭐 던지면 바로 그냥 뒤로 밀려나네. 할머니 뚜껑 던지고, 할아버지 뚜껑도 던지고, 여기는 보조 타이어 던져주고, 서류 가방으로 뚝배기를 좀 뚝배기를 팼어야지. 그 다음에 오! 할머니? 할멈 미안해, 보내버려! 이러면 아, 사신에게 할머니는 당하고 할아버지는 웃었다고 한다. 던질 수 있는 건 다 던진 것 같은데 할머니를 여기다가 태워. 됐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도 던질 수 있잖아. 좋아. 안장 던지고, 이거까지 던지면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돼. 여기 이런 거 분해 가능한 거 없나? 신발 던지는 거 안 되고, 뭘 던져야 될까? 아무리 봐도 할머니 던지는 게 <laughs> 최고의 경우의 수인 것 같은데. 야, 이제 분리 가능한 게 없어.
어떻게? 달, 달! 아, 해가 뜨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오, 이번 거 재밌겠는데? 가 아니라 청소 미션이네. 뭐야 이거? 그 다음에 물 청소하면 되는 거 아닌가? 됐다, 됐다, 됐다. 세제 뿌려. 오케이. 세제를 어디까지 뿌리는 거야? 야, 화면을 다 가렸잖아. 닦아내. 오, 귀신이 나왔다. 자, 귀신 사라졌는데? 이거 뭐야? 블라인드구나. 블라인드를 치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설마? 오! 와우! 이 맛이지. 이 계열의 특이한 점 13개를 찾아보세요. 얼핏 봐선 평범해 보이는데 전부 사람이 아닌 건가? 귀신들이세요? 어? 이걸 누르니까 바뀌네. 여기 귀신이 있고 TV에도 죽은 사람이 나오고 사람 머리가 여기 왜 있는데? 그리고 너는 왜 돼지가 됐는데? 자, 이 소녀는 발이 없죠. 그리고 피 묻은 발자국도 있고 여기 꽃이 있었는데 썩어버렸어. 할머니, 이 할머니잖아. 죽었구나. 13일에 금요일도 있고 얘도 시들어버렸고 냉장고에 부적이 붙어있고 또 이상한 게 요거? 아니고 여기 금가 있는 거? 좋아. 이제 하나 남은 상황. 하나가 뭘까? 오! 와우! 이걸 어떻게 찾아? 찍어가지고 맞춥니다. 와우! 몸매가 굉장히 섹시한 살인마가 밖을 서성이고 있죠. 여자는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 일단 이 벽돌로 뚝배기가 아니라 전구를 깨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천인 것 같은데 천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 있는 막대기로 좁혀는 거 안 되고 손에 쥐어주는 것도 안 되고 여기 밑에 이거 목각 인형이야. 목각 인형? 오! 아, 이 소녀를 목각 인형으로 변신시키는 거야. 그렇지. 페인트로 피 묻혀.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세 개 중에 뭐? 이거. 세 개 중에 뭐? 이거. 그 다음에 칼. 그 다음에 피 묻은 주사기. 이러면 어? 왜? 코스프레 잘했는데. 까비에. 피가 담긴 주사기가 아니라면 휴지? 됐다. 이러면 살인마가 도망가겠는데. 와, 이번 거 재밌겠다. 근데 지금 사람이 한 명이 아닌데 여기 안에 바들바들 떨고 있는 남자친구. 뭐지?
와우. 일단 얘는 도움이 1도 안 돼. 이거 전기 꽂아. 밝게 만들고 이불 덮어. 아, 너 추워서 그런 거였구나. 에어컨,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물 새는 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물 새는 걸 어떻게 막을까? 술 한잔 해. 이러면 노곤노곤해지죠. 자, 이거 뭐 어떻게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베개구나. 베개로 여기 막는 거 아니고 얼굴 가려. 아니면 어? 몽유병이었어. 옆에서 자네? 그 다음에 남자친구 꺼내. 도망가. 아, 바람피다 걸린 뭐 그런 상황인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이거다. 됐다. 잠깐만, 손 치워봐. 창문만 닫는 거구나. 됐다. 이러면 둘 다 코 자면서 마무리. 헐! 이 남자가 여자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 농구를 연습하던 남자가 옥상에서 이 장면을 목격하고 있죠. 농구공을 던져야지. 아닌가? 오! 샷 올려. 들어가. 아, 박스떼기. 박스떼기를 쌓아서 올라가고, 쓰레기통 쌓아서 올라가고, 개집 올라가고. 야, 댕댕이. 아, 저 댕댕이 자식 도움이 안 돼. 여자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실외기. 그 다음에 이것도 밟아. 일단 평평한 거 다 밟아. 좋아. 거의 다 올라왔다. 그 다음에 나무? 야, 이거. 오, 위태로웠지만 괜찮고. 망치로 뭘 깨야 돼. 좋아. 아, 소리가 나가지고 들키는 거구나. 아, 망치를 손에 쥐어줄 수 있구나. 이제 여기 벽돌 세워주고 하나 정도만 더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농구공 밟고 올라가는 거 안 되고, 농구공으로 뚝배기 깨는 거 안 되고, 이걸로 댕댕이 패가지고 집 뺏는 건 안 되겠지. 다리다. 이걸 어떻게 찾냐고. 자, 때리는 소리가 들리죠? 망치로 이 남자를 제압하고 사랑에 빠져버린 청춘 남녀의 이야기. TV에서 귀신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봤던 영화 링의 한 장면인데, TV 꺼버리면 아니고, 남자가 굉장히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데, 어? 문 열려. 그 다음에 불을 켜. 어? 이 인형? 남자가 인형으로 변했어. 아, 실패야. 그럼 일단 여기까지 맞는 거잖아. 그럼 이거를 줘. 찔러버려. 찔러. 어? 이쁘게 만드는 거야. 이러면 사랑에 빠지면서 해피엔딩이 아니고, 느낌 왔다. 여기 사다리 탈출. 좋아. 그 다음에 이 안테나를 제대로 오게 만들어.
이러면 TV가 정상적으로 나오겠죠? 들어가 임마. 들어가라고. 이거 아닌가? 고장내야 되는 건가? 어? 아, TV 채널을 돌려. 어? 와우, 안녕. 이렇게 클리어해줍니다. 드라큘라 백작 쌍둥이가 있는데 둘 다 굉장히 잘생겨가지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죠? 십자가를 주면 얘 안색이 안 좋아져. 네가 드라큘라구나. 잡아내. 밖으로 바로 쫓아내버리고. 뭐야, 반대구나. 늑대 인간을 잡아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십자가에 반응 없는 너 쫓아내고. 다음 들어와. 이번에 마늘을 주면 네가 가짜구나. 드라큘라는 마늘을 싫어하죠? 좋았어. 다음 늑돌이는 피로 알아내보자. 좋아해. 네가 진퉁이고 짝퉁. 쫓아보내고. 다음은 청진기를 가져다 대면 심장이 있는 게 늑대 인간이겠지? 없는 게 드라큘라잖아. 쫓아내. 네 마리 검거했습니다. 다음 이거는 뭐야? 어? 달그림 보여줘봐. 와우, 쫓아내. 이제 두 마리 정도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라벤더 얘 인상이 안 좋아졌는데 드라큘라랑 라벤더랑 관련이 있나? 얘가 늑대 인간인가? 오! 찍었는데 맞았고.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 뭐야? 남아있는 게 없는데? 어? 어? 관뚜껑을 닫으니까 얘가 자고 있어. 그럼 네가 늑대구나. 그렇지. 7마리 싹 다 모았는데 너무 잘생겼잖아. 자, 이렇게 크리피 비하인드를 즐겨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안녕.